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13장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도 무엇을 보느냐보다 무엇을 믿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도 깊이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13장 본문 내용. 가나안 정탐의 시작. 민수기 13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대표를 세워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십니다. 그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곳입니다. 정탐꾼들은 40일 동안 땅을 살펴봅니다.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풍요롭고 비옥했습니다. 에스골 골짜기에서는 포도 한 송이를 두 사람이 메고 올 만큼 풍성한 열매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문제는 보고 돌아와 전한 말에 있었습니다. 두 개의 보고, 같은 현실, 다른 해석. 정탐꾼 12명은 같은 땅을 보았지만 보고는 둘로 갈라집니다. 다수의 보고, 두려움의 언어. 10명의 정탐꾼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크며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다. 사실을 말한 것 같지만 그 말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빠져 있습니다. 그들의 언어는 현실은 정확했지만 믿음이 결여된 해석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믿음의 언어. 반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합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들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실 위에 하나님의 약속을 놓고 해석했습니다. 핵심 메시지, 믿음은 상황이 아니라 관점이다. 민수기 13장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문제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보느냐의 문제. 12명 모두 거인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10명은 거인을 기준으로 하나님을 보았고 2명은 하나님을 기준으로 거인을 보았습니다. 믿음은 상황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믿음은 같은 상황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는 태도입니다. 묵상 포인트. 오늘 우리의 모습은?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문제를 말할 때 하나님의 약속도 함께 말하고 있는가? 나의 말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는 말인가? 두려움을 확산시키는 말인가? 직장, 가정, 관계, 건강, 미래 앞에서 우리도 쉽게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삶에 적용하기. 오늘 하루 이렇게 적용해보면 좋겠습니다. 상황을 말하기 전에 약속을 먼저 기억하기. 두려움이 올라올 때 말의 방향을 점검하기. 믿음의 소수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편에 서기. 하나님은 언제나 다수의 소리에 계시지 않고 믿음의 고백 위에 역사하십니다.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민수기 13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눈과 말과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현실이 클수록 두려움의 말을 선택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변함없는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소수일지라도 믿음의 말을 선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능히 이기리라 고백하며 한 걸음 내딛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두려움보다 약속을 선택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채널은 성경 말씀을 한 장씩 묵상하며 삶으로 연결하는 말씀 묵상 채널입니다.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말씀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입니다. Not yet, but soon. 다음 묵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